배영수 코치가 SSG 일 군 투수 코치로 부임한다. 다소 놀라운 소식이었는데 배영수 코치를 위해서는 오히려 잘된 일이다. 배영수 코치는 올 시즌 롯데 일 군 투수 코치로 부임했다. 시즌 중 항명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인물로 파악되며 이 군 총괄로 내려간 뒤 일 군으로 복귀하지 못했다. 김태형 감독이 롯데로 부임하면서 배영수 코치의 보직이 일 군 투수 코치로 복귀될 것이라 생각했으나 일 군 투수 코치로 주형광 코치가 부임했고 배영수 코치는 롯데 스카우터로 보직 변경되었다. 일부에서는 계약 기간이 남은 배영수 코치를 스카우터로 옮기고 좌천시킨 게 아닌가 하는 의견도 많았으나 박준혁 단장과 배영수 코치는 충분한 논의하에 스카우터로 보직 변경 후 지바롯데 해외 연수 지원까지 하기로 했다. 배영수 코치도 본인의 커리어에 도움이 될 만한 스태프 업무를 받아들이는 입장이었고 그렇게 배영수 코치와 롯데의 동행은 계속될 것으로 보였다. 이 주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갑자기 배영수 코치의 SSG 투수 코치 부임 소식이 전해졌다. 보도에 따르면 구두 계약 합의까지 끝났으며 서명만 남은 단계라 알려졌다. 아직 계약 기간이 일 년이나 남은 배영수 코치를 영입하고자 했던 구단이나 계약 기간이 남은 코치가 영입 제의를 받아들인 부분이나 이해가 쉽게 되지 않는다. 결국 이 주 전 언론과의 인터뷰는 팬들을 농락하는 결과 밖에 되지 않아 보인다. 물론 배영수 코치 이적에 김태형 감독의 의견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롯데 구단은 에스에스지와 배영수 코치의 의견을 수렴하며 배영수 코치의 SSG 이적에 동의했다고 알려졌다. 올 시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배영수 코치의 역량은 앞으로 일, 이 년 뒤 SSG 투수진의 성장을 보면 알 수 있게 되었다. 롯데 구단과 배영수 코치 모두에게 오히려 잘된 일로 보이며 배영수 코치 앞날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한다. 하지만 불과 하루 전 김강민의 한화 이적으로 한화 측에 상도의를 논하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던 에스에스지는 과연 상도의를 논할 자격이 있을지 의문이다. 계약 기간이 일 년이나 남았고 내년 시즌 플랜이 준비되어 있던 코치에게 영입 제의를 한 SSG 구단이 과연 본인들이 중요시하던 상도의를 지킨 것인가? 타 구단이 배영수 코치를 영입했다면 이런 이야기가 나오진 않았을 것으로 보이지만 김강민을 이 차 드래프트에서 본인들이 풀고 한화에서 영입하자 픽할지 몰랐다며 상도의를 논하던 구단이기에 배영수 코치 이적에 더욱더 아쉬움이 남는다.